You don't have to be afraid to put your dream in action. You're never gonna fade, you'll be the main.
안녕하세요. 꼴통미끼와 배스낚시라는 블로그를 운영 중인 꼴통미끼 이성진입니다. 지난 6월 29일에 있었던 이정구 프로님의 팬카페인 이구카페와 비바베스클럽의 연합정출 모임이 있어서 다녀온 조행을 시청자분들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정출 모임이 있는 곳은 충남에 위치한 대호만이라는 필드에서 정출 모임을 가졌으며 카페 회원뿐만 아니라 루어낚시를 즐기는 분들도 함께 참여해 즐거운 정출 모임을 시작하였답니다. 카페 운영자님의 말씀에 따라 각자 자기소개도 하고 서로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잠시 가졌으며 소개가 끝난 후에는 각 팀을 4명씩 나누어 팀 워킹 토너먼트식으로 4마리 합산 무게를 따져 순위를 가리는 잠깐의 낚시게임도 진행되었답니다. 수위가 많이 내려간 대호만 필드이지만 배스는 예민함과 달리 입질을 잘해주었으며 저희 팀이 배스를 잡을 수 있었던 채비로는 no sinker 채비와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spinnerbait로 입질을 받아낼 수 있었답니다. 사이즈로는 30 후반에서 40 중후반까지 확인되었고 잠깐의 시간으로 마리수를 채울 수 있었으며 여러 팀 모두 다 마리수를 채울 수 있어서 더욱 즐거웠던 조행이었습니다. 많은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던 정출 모임, 그리고 이정구 프로님과 함께라서 더욱 즐거웠던 조행이었으며 모임이 끝난 후에는 함께 맛있는 점심 식사 시간을 가졌답니다. 식사가 끝난 후에는 대호만에서 약 40분 거리인 천수만 필드로 오후 낚시 여행을 떠났는데요. 저희가 도착한 곳은 천수만 비지구에서도 지류권에서 낚시를 시작하였답니다. 한 번의 캐스팅에 천수만의 최고 좋은 배스를 만나기 시작해 회원분들과 그 자리에서만 30에서 40수 정도 4자 중후반의 배스를 만날 수 있었답니다. 천수만도 대호만과 비슷하게 수위가 내려가 수심이 얕았지만 hard bait 채비를 운용하여 브레이크 라인을 공략해 천수만의 힘좋고 천수만의 자랑인 사각 배스를 만나는데 성공을 하였답니다. 몇 시간 안되는 잠깐의 낚시로 회원분들과 더더욱 좋은 시간을 보내게 되어서 정말 즐겁고 뜻깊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름철 낚시 항상 안전하게 유의하시고 항상 어복 충만하시길 바라며 이것으로 저의 루어낚시 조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꼴통미끼와 배스낚시라는 블로그를 운영 중인 꼴통미끼 이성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꼴통 미키님의 시청자 영상 잘 만나봤습니다. 꼴통 미키님은 대호만과 천수만 지구에서 배스 낚시를 즐기고 돌아왔습니다. 대호만과 천수만 모두 수위가 내려간 상황이었는데요. 힘 좋은 배스를 만나는 데는 어려움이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힘 좋고 체고도 좋은 배스의 손맛이 그리우시다면 이곳으로 출조 계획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자 영상이었습니다.